잔 위에 올리고 내리면
아니, 안 끓였어. 아니, 아직. 올리고.
이 법은 또
가득 따입니다. 삼촌, 여기는 우리 집안입니다. 아니, 삼촌 집안이 아니에요. 우리 집안 법대로 하는 겁니다. 네, 알았어요. 자, 잔 내리고 삼재우 시장 합니다. 잔 내리고 삼재우 시장 하고, 잔 내리고 세 번 따르고 삼재우 이상이 나옵니다. 여기다 세 번 조금씩 따릅니다. 네. 재배하시는.
재배?
예. 다 끝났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상좀 차리 놔두고 여기
희태이상 또 형수 작은 애 삼촌.
올릴 거야.
네.
자, 위에 철상 하러 갑니다.
식사하세요.
조카들, 가족들 모두 아름다운 추억.
예.
형수님 성함이 어떻게 되고 아들들이 누구누구 그 말만 해줘. 가만있어 봐, 내디 했냐?
네, 돼 있어요.
큐!
제가 얘기할까요?
내가 너 큐에서 큐에서?
네. 네, 됐어요.
형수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 참 즐거운 날이네요.
정말로 오셔서
저 황수택 우리 형님 내가 좋아했었어요. 형수님 좋고 형수님 성함이
김정주. 아들은 삼남 일녀. 큰아들은 황시현. 둘째 아들은 황병국, 셋째 아들은 황병호, 딸은 황혜정.
형수님 뭐요? 화순으로 이사 갔다면서.
화순으로 간 지가 지금 두 달째 되어가요.
진짜 만나서 반갑고요. 건강하시고 이게 정읍 내년에 여기 또 만나요. 대표 멤버예요. 고맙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장애 안 식구님 점숙이든가? 해숙이 신랑 찍었어?
예, 찍고 있어요.
한마디만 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나까지 챙겨주셔서.
오늘 추억.
네.
매년 6월 6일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원택이 몇 아들이요?
큰아들이요.
우와, 맛있게 먹었다. 예, 돼 있어요.
자, 이게는 원택이성 큰아들. 너 이름이 뭐야?
황병열이요.
여기 보고 얘기해.
황병열이요.
예.
우리 아들.
아들.
황현준.
응? 딸, 우와.
황희주.
너 지금 하는 일은 뭐야?
누룽지 공장 쪽에서 일해요.
누룽지 공장에 있는데 네 전화번호.
<laughs> 뭐로까지 요구를 해요?
대리.
예.
010 3532 3619.
역사적으로 이 좌석에서 가장 오래전 내 우리 조카요. 우리 재택이성 큰딸 개순이 몇 살 먹었어?
70이요. 딱 70.
몇 살 먹었어?
70.
70인데 나는 지금 한 60년 만에 만났거든 지금. 그 전에 만난 적이 없었는데 오늘 온 거야. 그동안에 아들 몇 낳았다고? 둘 낳고 아들 이름이 뭐야?
나 누룽지 줘야지 왜 안 줘 나는.
나누잖아요 지금.
많이도 갖고 왔네.
촬영 중이니까 저리 가라고.
지초랑 지초.
근데 여기서 살다 보니까 오늘 그 할아버지 묘를 많이 관리해야겠네.
좀 먹어. 가까이 사니까.
평소에 이제 내가 오면 들릴게. 그동안에 뭐 불교 대학에서 공부했다고 하는데 불교에서 혹시 반야심경이야?
네. 아, 그러면.
한번 해봐.
아유, 불교 도사요.
계속이야.
멀뚱한 사람이
공중이세 세상경지약고여사계사계 세로공상 구세구하시고 공중상행신화님이 소이시는 무세 평양미저법 무한경인 무의시 문명영맹지내지 무사영문하수 무구지모도 이모도 우리 살다고 반야바람있다고 신무가의 무가의 공유 공거올리 선도몽상구영열반 삼세제 구반야바람있다고 고도가유감냐 선물이 반야바람있다 이대유시샘유시모상시모등공주 융자일체부 진실구없어 반야바람있다 아야제 바라제 바라제 아재 아재 바라제 바라 성아제 모지사바 아재 아재 바라제 바라 성아제 모지사바.
아빠 딴 거 줄게. 아빠 딴 거 줄게.
아재 아재 바라승한 아이고.
응.
근데 우리 계순이 진짜 영면에 그런 걸 다 외우고 있네.
아유, 그게 내가 공부를 했어. 30년 동안.
아들 불 이름만 뭐냐? 아들 둘 이름.
지철랑 지철이.
근데 왜 신랑은 내버렸어?
속세를 떠나야 불교 대학 다닐 수 있어요. 마음을 비워야 돼.
속세를 떠나고 여기 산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우리 계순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불교 조계종에서 30년 동안 불교 대학을 공부했대요. 앞으로 유튜브에 올라가 계셨죠?
네.
네, 방송 고맙습니다.
청수견도 하라면 해요. 청수견. 청수견.
청수연 한번 해봐.
응.
청수연 찍어주지.
힘드셔. 딴 사람
아니야, 해봐. 찍어줄게. 청수를 해봐.
성법진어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사바 오방래 아니제 신신어 나무 삼만다 무따남 도로 도로 시미 사바 나무 삼만다 무따남 도로 도로 시미 사바 나무 삼만다 무따남 도로 도로 시미
빨리 빨리 찍어. 계속 쫓아가서 근접 촬영을 하라고.
네.
사바. 자, 여기까지.
어제 식사는 하셨어요?
해봐.
심호장그 대단하니 남문화 사람사랑이야 바로 이제 수발을 모지
어떻게 맛있게 좀 드셨어요?
여기를 보고 해야지.
사사바 마바르기가용 살바 파이수 사연아 가연아 사삼명나마 가리사바김마리야 바로 이제 세월을 모지 사사바야
아이고, 반찬이 다 맛있네. 사이다 먹으면 술 더 캐는 게.
옴 살바 파이수 사연아 가연아. 이제 여기까지 그만해. 됐어. 자꾸만 싫어해.
아, 왜?
하는 거야.
아이고, 뜨거워.
팔짝팔짝.
우리 복순이
원래 하는 사람이
오랜만인데 지금 어디가 아파?
머리 아프고 어디 아프고 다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그냥 불편해요.
진짜 지금 농사도 짓고 있어?
앉아.
아니야.
앉아가지고.
그 서진이가 회사 다니고 좀 사는 마음이다.
응.
근데 아들을 빨리 결혼시키자 이제 눈을 감고 가는데 열심히 살고 내가 전화하면 받아줘.
이게
엄마한테 말고 내가 하는 말 대란 뭐냐.
아니 그거 저기 못 쓴다고.
나 여기서 보고 여기를 봐.
뭐 봐.
여기를 보라고 자식아.
왜 봐?
내가 하는 말 들어 이 새끼야. 저 병원에 저러면 웃겠네 이거. 내가 저거 안 판 거야.
왜?
너 취했어?
예, 돼 있어요.
오랜만에 만난 동생. 이 친구가 성룡이 중국 영화의 무술 검격의 성룡이라는데
되게 그러면 제가 오빠 말대 뭔데요?
삼촌.
한국에서는 황성령이가 이 용진면하고 익산에서는 주름을 잡어.
삼촌빨이
예.
황성령 잡아줘.
예.
너 옛날부터 여기를 봐. 여기를 보라고.
나 이거 예, 편안히 하세요, 그냥.
떡공장을 했는데 야가 떡공장 너네 집 상호.
3층이요, 3층.
3층이요?
소문난 떡집.
고모할머니인 게.
익산 소문난 떡집.
고모할머니가
너 지금도 잘 먹고 잘 노는.